안녕하세요. 이슈클립입니다. 한국 관광객 신처럼 모시겠다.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베트남 관광청 부청장이 한 말입니다. 부이꾸억다이 푸꾸옥 관광청 부청장은 지난 십 일 한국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푸꾸옥을 찾는 한국 관광객 모두를 신으로 생각하고 모실 것이라며 내국인과 같은 가격과 서비스 품질을 제공하는 등 더 세심하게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여권 유효기간이 육 개월 이상이기만 하면 한국인은 푸꾸옥에서 삼십 일 동안 무비자로 생활할 수 있다며 한국인을 위한 전용 항공편을 늘리고 입국 수속도 더 개방적인 방향으로 만들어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여의도 콜레드 호텔에서는 베트남 항공이 행사를 열고 베트남 관광상품을 소개했는데 행사에 참석한 응우옌 부뚱 주한 베트남 대사는 코로나십구 이전처럼 한국인 관광객이 베트남을 방문할 것으로 생각한다라며 주한 베트남 대사관은 양 국가 간 관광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얼마 전 기사에 따르면 베트남의 외국인 관광객 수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베트남 정부가 해외 입국을 전면 재개한 지난 삼월까지만 해도 상승세가 두드러지지 않았지만 오월 들어 코로나십구 증명서 면제와 국제대회 등을 유치하면서 베트남에 입국한 외국인 숫자가 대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합니다. 국가별로 보면 올해 지금까지 베트남 방문객이 가장 많은 국가는 한국이고 사월까지 관광 목적으로 베트남을 방문한 한국인은 이만 팔천육백 명으로 전년 대비 백구십오 퍼센트 증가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어 미국은 이만 삼천백 명으로 이 위, 삼 위는 중국 이만 이천육백 명으로 집계되었다 하는데요. 코로나십구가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이천이십 년 베트남 하노이로 향하던 아시아나항공의 인천공항 회항사태와 베트남 인터넷 매체의 박항서 감독의 연봉 삭감 뉴스, 빵쪼가리 논란이 도화선이 되어 서로 혐한, 현배가 빚어진 사태가 있었고 국내 대기업들의 베트남 철수 소식, 한국 때문에 망한 베트남들과 같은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삼성은 베트남 공장 오십여 곳 스마트 팩토리로 전환 돕겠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매일경제에 올라온 기사 내용으로 삼성전자 생산기술연구소장은 베트남 정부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스마트 팩토리를 확대하는 지원 체계를 가동했다며 내년까지 오십여 개 스마트 팩토리 현지 업체를 육성한다는 목표 아래 전문 인력을 백여 명 규모로 양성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베트남 정부가 추진하는 국가혁신센터 등에 삼성전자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접목하겠다 말했고 효성 티앤씨 대표는 베트남이 중국처럼 환경오염의 과오를 범하지 않고 글로벌 친환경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이라며 베트남을 글로벌 투자 최우선 대상지로 고려하고 있는데 전력 기자재 공급, 도시 인프라스트럭처, 정보기술, 핀테크 등의 분야로 투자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매거진 한경 기사에서는 대우건설, 중흥과 함께 베트남 사업 확대 쟁걸음, 실무진 투입이라는 기사와 함께 중흥 부회장과 실무진이 최근 베트남을 방문해 현지 고위급 관계자를 만나며 베트남에서 진행 중인 사업 현안을 점검했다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엘에스전선아시아, 베트남 최대 이동통신사의 광케이블 첫 공급 기사, 국내 건설사의 베트남 시장 진출 위해 팔 걷어붙인 국토부 기사, 가스기술공사, 베트남 엘엔지 터미널 프로젝트 정조준 기사 등등 셀 수 없이 많은 기사들이 최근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베트남 철수 뉴스는 간혹 있었지만 찾기 힘들었고 오히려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 투자한다는 뉴스는 너무 많았습니다. 이외에 신한은행, 농림부, 삼일제약, 한국투자증권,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등등 수많은 기업들의 베트남 투자 소식이 현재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혐오 문제가 심각한 요즘입니다. 물론 양측 간의 논쟁거리가 있지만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국제사회에서 베트남 수교 삼십 주년을 맞은 만큼 다시 한번 양국가 간의 관계는 곰곰이 생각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